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로섬 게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쪽의 이득과 다른 쪽의 손실을 더하면 제로가 되는 게임을 일컫는 말이죠. 나와 상대 사이의 무한 경쟁으로 한쪽은 완전한 승리를, 반대는 완전한 패배를 가져오는 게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세상은 더럽혀졌고 사탄은 이 세상을 자기의 것으로 하기 위해 사람들을 미혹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제로섬 게임 같은 영적 전쟁에서 결국 하나님은 완전한 승리를 거두시고 사탄은 영벌을 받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믿지 않는 사-, 세상에 사탄에게 임하는 것이지 믿는 자에게 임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도에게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심판은 축복이요 복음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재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마라나타, 우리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를 외쳐야 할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께서 첫째 인을 떼실 때부터 시작된 심판은 이제 그 정점을 향해 달려갑니다. 일곱째 인을 떼자 나팔을 든 천사가 나타나 나팔을 불고 더 센 재앙이 세상에 닥치죠. 그렇게 여섯 번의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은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시 마지막 추-, 추수로 주님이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 후 마지막 재앙이 임합니다. 일곱 대접 심판이죠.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세상이 불공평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착하고 의롭게 사는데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손해를 입는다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악한 자들이 남을 질받고 모함하고 제 욕심만 차리는 사람들이 더 잘 된다고 한탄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어려운지 모르겠다고 낙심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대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의로우십니다. 그날과 그 시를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자 예수님을 심판자로 세상에 다시 오게 하셔서 마침내 인류 역사의 종지부를 찍고 죄와 악을 멸하시며 사탄을 영원한 무저갱에 넣으시고 주의 백성들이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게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린 시절에 저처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밤에 무서운 꿈 꾸지 마십시오. 주님의 백성들은 주님이 반드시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구원하십니다.
혹시 어려운 시기를 보내며 이런저런 일들로 염려하고 걱정하고 계십니까? 주님을 꼭 믿으세요. 아무리 문제가 크고 힘들다 해도 주님이 원하시면 반드시 문제가 변하여 응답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주님을 믿고 나아가면 반드시 승리함을 믿고 그렇게 의지하는 복된 주일 되게 하시고 그렇게 함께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홀젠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